자, 4번입니다. 86페이지고요. 주어진 문장부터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. 얼룩말의 줄무늬, zebra stripes. 얼룩말의 줄무늬는요, even more effective, 훨씬 효율적이래요. 언제? zebra가 gather together, 같이 있을 때 in a herd, 무리죠. 무리로 떼로 모여 있을 때 훨씬 효율적이라고 합니다. 자세히 한번 볼게요. 이 글의 소재 벌써 파악이 되죠? A zebra stripes are used as camouflage to help it avoid predators. 자, 봐봐. 얼룩말의 그 줄무늬를 얘기하고 있어요. 얼룩말의 줄무늬는 사용됩니다. camouflage가 뭐예요? 위장술이죠. 뭐 하려고? To help it avoid predators. Predator 뭐죠? 포식자, 사자, 호랑이 막 이런 애들 있죠. 자, the wavy lines. 자, 얼룩말 어떻게 생겼니? 예, 그려줄까요? 얼룩말. 자, 얼룩말 한번 그려보자. 이렇게 생겼죠? 이렇게. 꼬리 이렇게 생겨서 귀 쫑긋하고. 자, 호랑인지 뭐 얼룩말인지 잘 모르겠지만. 자, 얼룩말이에요. 얘네 지금 이렇게 얼룩얼룩하게 생겼잖아요. 그죠? The wavy lines of these stripes. 이렇게 꾸불꾸불한 그 줄무늬는 blending with those of the tall grass. 뭐랑 blend, 섞여요. 봐봐. Tall grass가 뭐니? Tall grass. 높은, 풀이 기다란 높은 풀과 풀에 섞여서 섞여 보이는 거죠. 이 풀은 어디에서 자라는가? In the areas. 장소. 어느 장소? Where the zebra lives. 얼룩말이 사는 장소에서 자라는 키 큰 풀들 있죠? 걔네하고 섞여서 이 줄무늬들이 이렇게 풀이에요. 얘네는. 그러면 얘는 풀인지 얼룩말인지 잘 안 보이겠죠? 멀리서 보면. 거의 뭐 대단한 화가다, 그죠? Although its stripes are black and white and the grass is yellow and green. 근데 생각해봐. 풀은 무슨 색깔이니? Yellow and green. 무슨 색이에요? 노란색이랑 초록색이야. 근데 이 stripes, 얼룩말의 줄무늬는 black and white예요. 검정 하양이야. 그러나 이걸로 어떻게 위장한다? Zebra는요, can hide effectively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되게 잘 숨을 수가 있대요. 효과적으로 잘, 효율적으로 잘 숨을 수가 있다 합니다. 그 이유를 살펴볼게요. Because lion, 자, 호랑이입니다. 자, which are the zebra's primary predator. 관계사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죠. 자, 호랑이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. Zebra 잡아먹죠. 얼룩말의 주요 predator, 뭐죠? 포식자, 침입자, 포식자인데 이 포식자인 호랑이는 are colorblind. 색맹이래요. 색깔을 구별을 못해. 그러면 노란색인지 초록색인지 black인지 white인지 구별 못하니까 그냥 전부 흑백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. 자, 얘가 색맹이기 때문에 호랑이가 they are unable to detect a zebra standing still in a patch of tall grass.
Unable to detect, 찾을 수가 없대요. zebra가 standing still, 거기 가만히 서 있는지. 그 봐봐, 이렇게 tall grass가 계속 이렇게 뭉치로 막 많이 자라 있어. 그럼 얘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을 못 한다고 하네요. 색맹이라서 그런 거죠. 자, when individuals stand near one another. 자, 개체, 각각을 얘기합니다. 개체들이, 그 각각의 얼룩말들이 서로 가까이 있을 때 near one another. 얘네들이 이런 얼룩말들이 봐봐. 자, 막 여러 마리가 이렇게 막 뭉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자, 그럴 때 the patterns of their stripes blend together. 자, blend together 네모 치시고 얘네의 stripes는 더 합체되겠지. 더 막 섞이겠죠. 자, 그거랑 똑같은 말이 어디 있어? 여기 있네요. Gather together in a herd. 그죠? 무리에서 함께 한다. 그 다음에 blend together. 서로 합체된다. 서로 one another. 서로 서로. 자, 이런 힌트로 답을 찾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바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될게요. Zebra stripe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얘네들이 모여 있을 때. 왜냐면 얘네들이 가까이 서로 서로 있을 때 얘네들이 blend together. Stripes가 더 커져 보이는 거지. 이렇게 합체되면서. 자, 이것은 어떻게 하는 효과를 가져다 준다? 호랑이를, 아, 호랑이가 아니다. lion, 사자를요, confuse, 더 혼란스럽게 하는 거죠. Which see one large object. 그러면 사자가 뭘 바라보겠니? 사자는 볼 거예요. One large object. 이 얼룩말들이 엄청 여러 마리를 한 덩어리에 엄청 큰 물체로 바라볼 거죠. Instead of a group of individual animals. 각각의 동물이 한 마리 한 마리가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엄청 커다란 좀 위협적인 존재로 그 lion이 받아들이는 거예요. 사자가. This makes it harder. 훨씬 어렵다는 거예요. For them. 얘네들로 하여금 to catch their prey. 그래서 먹이를 잡기에 이 호랑이들이 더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자, 그러면 이 글의 전체적인 소재는 뭐가 되겠어요? Zebra stripes가 되겠죠. 얼룩말의 줄무늬. 얼룩말의 줄무늬는 어떤 역할을 한다? 위장술을 가리킨다. 위장술을 가리킨다. 자, 그래서 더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한다가 이 글의 전체적인 내용이고요. 내용 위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